정말 원수예요. 김두한이는 우리 원수라고요.
드라마 야인시대에서 공산주의자로 등장하였으며 정진용과는 서로 사랑하는 사이로 나온 적이 있다. 김해숙은 실존 인물이며 실제로도 정진용과는 연인 사이였다. 실제 둘은 결혼을 하였다고 전해지며 이들의 만남과 관련해서는 두 가지 썰이 있다. 첫 번째는 그녀는 평양 출신으로 평양에서 촉망받던 기생이었으며 16세에 더 큰 곳에서 성장한다는 이유로 경성의 명월관으로 옮기게 되었다. 당시 정진용은 김두한과 함께 있을 때 김두한의 우미관패가 명월관의 단골이었다. 정진용은 김두한과 함께 명월관에 자주 드나들면서 김해숙과 만나게 된다. 이후 그 둘은 결혼을 하게 되었고 공산주의자였던 정진용을 따라 그녀도 공산주의자가 되었다는 이야기가 있다. 두 번째는 신불출이 자신의 휘하에서 공산주의자로 활동하던 정진용에게 김해숙을 소개시켜줬고 이를 인연으로 그 둘은 결혼했다는 이야기가 있다. 드라마 야인시대에서는 두 번째 썰을 토대로 각색한 듯하다. 그리고 김해숙의 최후는 1947년 정진용이 속해 있는 전위대에서 비밀리에 단합대회가 열렸었다. 이 소식을 듣고 김두한은 대한민청 대원들을 이끌고 습격하였고 수많은 전위대원들을 피살했는데 대한민청의 습격을 막기 어려워지자 정진용, 김천호와 함께 피신하던 중 그녀는 총상을 입고 쓰러졌다. 정진용은 부상을 당한 김해숙을 데려가고자 피신할 시간이 늦어졌고 이 과정에서 권총으로 자신의 머리를 쏴 그 자리에서 자살했다고 전해지고 있다. 파업 현장에서 사살되었다는 이야기도 있지만 당시 공산주의자로 활동하다 전향한 사람의 증언에 의하면 어깨 관통상을 당하긴 했지만 목숨을 잃지는 않았다고 한다. 정진용은 김해숙이 죽고 3개월 후 김두한의 대한민청에 의해 피살되었다. 김두한의 회고록에 의하면 정진용의 시신은 화장하였고 한강에 뿌려졌다고 전해진다. 또한 그들 사이에 자식이 있었고 이들 부부가 죽고 나서 김해숙의 오빠가 조카들을 데리고 월북했다는 기록이 남아있다. 3분 역사를 구독해주시면 매일 새로운 이야기를 여러분들에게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